<clears throat> 아니 이게
근데 나 실패했으니까 뒷사람도 시도할 수 있잖아.
아니 이게 왜 문제가 돼? 선, 선수들한테 사전 공지, 고지가 다 돼 있던 건데
음, 우리가 다 허용하고 한 건데 뭐.
모르고 모르고 그냥 제 혼자 개인 미션 받아서 한 것도 아니고.
음.
이거 개인 미션이 아닌데요, 빛나는 이매진님.
그러니까 전체 미션이에요 이거.
다 같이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아까 다, 다 듣고 다 동의하고 한 건데.
왜 그러는 거야 진짜로 다들.
아, 대박은 안 됐다.
<clears throat> 아니 진짜 여기 너무 너무 가깝다.
일단 어. 어?
아니 자리, 자리 좋은 거지 유나나.
여기 그 구레어가 그건가?
자리 많이 놓은 거야. 이거 부스트 많이 나.
정석인가요? 구레어가?
여기는 이제 오버풀 많이 하지. 근데 여기는 아마 구레어 할 거야. 재혁이 아까 나한테 구레어를 물어본 거 보니까.
음.
구레어가 제일 좋아, 이매?
예전에 이제 그러니까 이게 구레어랑 오버풀이랑 국가스랑 이 세 개가 물렸었어. 현역 시절에는.
음.
세 개가 물렸는데.
근데 뭔가 국가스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레어 빠른 게 더 좋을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국가스도 정석 국가스가 아니라 최대한 늦게 맞추는 국가스 알지?
음.
그런 국가스. 그러니까 오버풀보다는 비슷한데 오버풀 순서를 바꾼 거지. 가스풀로.
음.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오버풀 하네.
잠시만요.
와, 근데 채팅창 존나 활발하네. <laughs> 아이구야.
이거
근데 잘했어 재호야. 근데 그런 문화도 내가 봤을 때 필요해.
그제?
왜냐면 스타파는 너무 그래. 너무 착해. 내가 봤을 때.
아니 이거 김유난이 오프라라 그랬거든요? 게임 들어가기 전에 말 따르네 일단.
오버풀 했어요.
이거 빌드 먹었어? 빌드는?
오버풀 대 십일 풀. 괜찮지. 어차피 배틀로얄은 입구가 좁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가스통만 깨고 그 다음에 뮤탈 싸움 가는 거기 때문에 저 제가 봤을 때
아니 근데 혹시, 혹시 이거 이기잖아
가스터 빠르네.
음, 어.
우리가. 그럼 진무경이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할 거면은 말 안 하고 해봐요. 뭔가 피셜, 피셜도 신경 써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내가?
어, 만약에 할 거면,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할 거면 안 할, 안 할 수도 있지만 할 거면
근데 형 <clears throat> 아니
학수랑 맵 어디지?
아직도.
근데 나는 이기던 지던 그냥 나는 빡세 오 경기라 어 중간쯤이면 한번 해볼만.
그러니까 혹시 할 거라면.
와 설마 이러고 하면 진짜 인정한다. 당신은 신이야. 스타의 신.
<laughs>
진짜 인정할게.
아니야 억울하면 끌어봐? 에?
맵 어딘데?
아즈텍이라니까 맵이 빡세.
오, 팔,
근데 하고 이기면 존나 멋있긴 하겠다.
아니 근데 한다고 하고 안 하면은 오히려 날라 학수가 뭔가 초반 전략하다가 맞고 개꽁승할 수도 있어. 인정?
어, 이거 심리전이네 서로.
인정.
어.
피셜도 심리전이네. <laughs> 씨부레 진짜.
팔이?
언플이지 언플.
와 이거 근데 김명운이 지금 발업 찍었어요?
바로 취소 다시 했고.
아, 근데 이거 가스캔 되지 않아?
가스통 깨고 재혁이 형 앞마당 먹어야 돼. 어.
아니, 일꾼들을.
저거 안쪽에서 깨는 게 좋아. 이거 하나 빨리 깨고. 재혁이 형이 지금 spire 지어야 돼요. 아무것도 안 짓고. spire 늦으면 지금 이도 저도 안 됩니다. 근데 상대 육링이라서 입구 좁은 데서
어? 어, 위험, 위험한데?
아니야, 이렇게만 해놔도 괜찮아. 육링 못 들어와. 빡세. spire만 바로 지어라 제발.
어, 야, 뭐야!
어!
어?
지나가졌어.
이링 찍어야겠다. 라떼다 이거. 불리해졌다 이거. 이거 ling 들어와지면 안 되는데.
어, 저걸 들어오네.
변태형 안녕하세요.
칠드론. 가난하긴 한데 잘 막으면 괜찮을 수도 있어. 근데 둘 다 발업은 안 될 거야. 그러니까 잘만 막으면은 괜찮아질 수 있어요. 지금 명운이도 가난하게 하고 있고 spire가 늦은 상황이라 앞마당 안 깨지는 상황에서 막기만 하면 괜찮아요.
맞아요. 우리가 드론 하나 더 많아요.
명운이 계속,
바로 안 찍었어요, 명운이 형?
야, 명운이 계속 링 나온다.
노란 남현조님 별풍선 구십이 개 감사합니다.
남현조님 별풍선 구십이 개 룰렛 결과는 꽉.
칭덩. 키키키키키 키키키키.
어, 잠깐, 재혁이 형이 바로 찍었다 지금. 역, 역발업.
어?
역바로?
좋다. 어, 있어 보이는데?
재혁이 형이 역발업 좋아요?
어, 링 이득 보는데?
근데 이링 빠진 거 못 봤네? 어?
어, 본진, 본진, 본진.
본진, 본진 이것만 보면 이긴다! 맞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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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바로 또 되기 때문에 상대 링 쉬지. 이겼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가 발업이 된다고?
어.
아, 제발!
우리 불리해 지금 바로 했어.
아, 드론 제발!
아, 이거 잡힐 것 같은데.
이거 잡히면 진다. 이거 드론 잡히면 진다.
그냥 아예 빼야 될 것 같은데? 가스 들어갔다.
아, 잡혔다.
어, 이거 잡히면 진다.
잡혔다, 잡혔다.
어, 재혁이 잡아!
아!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링으로 털어야 돼, 우리도 그러면. 나이스 털었다.
바로 안 찍었네, 유나나.
바로 취소했나 보다, 다시.
어, 취소한 것 같아. 아니, 근데 인구수가 왜 이렇게 앞서? 삼... 오, 나이스!
나이스!
오, 개 잘한다. 와, 또 잘하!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잡았어!
나이스!
와!
어!
어, 바로 이제 됐네?
바로 뺐잖아, 바로 뺐잖아! 바로 뺐네.
어, 바로 근데 왜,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젠 이겼어. 왜 드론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지금. 명운이는 지금 scourge밖에 안 지켜. 이거 링, 링, 링콜즈만 막으면 끝나, 링콜즈만.
바로,
방어만 해, 방어만.
와, 이게 확실히
그렇지. 막았어, 막았어.
야, 오늘 김명운한테 이 연승 해주나, 박재혁이?
재혁이는 잘해, 저, 그죠?
아니, 명운이 저저전 팔 연승인가 그렇다 그랬는데, 그지?
진짜요?
제발.
팔 연승?
응. 구 연승인가.
팔 연승 이 연패야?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후속이 안 찍혀요, 명운이가. 가난합니다.
어, 아, 나이스!
박, 박았어?
맞았다. scourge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게임 터졌어요, 이거는.
재혁이 삼 유 됐어요. 삼 유.
재혁이 형이 삼 위만 묶는 순간 게임 터집니다.
가스만 다 썼으면 돼.
묶었고.
어, 이거 컨트롤만 좀만 잘하면. 오케이, 저글링 뛰고.
오뮤 됐어요. 오뮤, 오뮤, 오뮤.
저글링 뛰고.
됐어요. 예, 컨트롤만 잘하면 무조건 이겨요. 상대 뭐 뮤탈리스크 빨피 하나랑 두 마리입니다.
어, 근데 이거 시간 너무. 아, 제발.
싸워야죠. 너무, 예, 싸워야죠. 잘 싸울 수 있어요.
나이스!
오케이!
때려요.
야, 이겼다.
잘했어요.
이겼다.
와, 컨트롤 좋아, 제, 와, 재혁이 형 컨트롤 미쳤어.
컨트롤 좋아요. 컨트롤 좋아요. 이겼어요. 후속 뮤탈 하나.
이겼다.
와, 열한 시 일 링. 게임이만 나도 끝나.
나이스, 끝났다.
와, 뭐야, 저글링 이거.
와, 이겼다. 와, 재혁이 형이 명운이 형 이 대 영 냈네, 오늘.
와.
나이스.
와, 지렸다.
와, 깔끔했다.
너무 좋았고, 너무 좋았고. 아, 제발 이기자, 제발, 진묵아.
이겼다, 이겼다. 와, 진묵이 형 제발.
아, 진짜 제발.
아즈텍이잖아. 어, 잠깐만.
아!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다 막혔는데도 이겼네.
노드론 체제. 김명운 노드론, 노드론 체제.
오, 잠깐만. 삼 대 칠육.
에이, 드론이 없다니까, 이 양반아.
어?
오, 잠깐만.
와.
아니야, 아니야. 이거 결국엔 막혀. 스코지만 치고.
와, 뭐 깜짝이야.
가스 세 마리 넣고 스코지만 치고, 재혁이 형.
오, 잠,
아, 이겼다, 이겼다. 이건, 이건 질 수가 없다.
오, 잠깐만.
아이,
아, 질 수가 없어요.
아이!
왜 그래?
이건 진짜로 절대 안 돼. 이거는 scourge 계속 나와, 이거 본진에서 안 돼.
왜 그래?
가스 세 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가스, 가스?
명운이가 삼 무탈이었으면 몰랐을 수도 있는데.
제발! 박아라!
에이, 안 돼. 이거는 안 돼, 안 돼. 이건 절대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진묵이 형, 제발!
제발!
제발.
아, 아즈텍 빡세다.
와, 오늘 역배 오지게 터지는데. 와.
아즈텍 빡세다, 아즈텍.
너까지 포함해서 하는 얘기야?
이 세트부터 시작해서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영환아? 개쌉 정배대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clears throat> 야, 오늘은 서른, 삼, 서른, 아니,
와, 재혁이 형 미쳤다, 컨트롤.
재혁이 형 너무 좋았다.
재호가 서른네 살, 서른네 두 명이 마무리하자, 오늘.
그 뭐야, 진묵이 형 멋지게 한번 해주세요.
가자. 오케이, 원팩 원스타고 올게. 가자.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왔다. 원팩 원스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예, 대장님.
대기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전진 앞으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시겠는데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 끝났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보고드립니다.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갑니다.
작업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업, 작업 끝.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안전띠 채우세요.
예, 대장님.
보고드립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명령을
명령을
Supply Depot가
내려주십시오.
내려주시겠습니까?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갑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예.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목표 위치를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말씀하시죠. 목표 위치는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마누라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예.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마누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십시오. 갑니다. 화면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뭐랄까요?
아, 갑니다.
사령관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전진 앞으로.
사령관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시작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십시오.
갑니다.
훌륭하군요.
목표 위치는 갑니다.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화면 잡혔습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훌륭하군요.
문제 없습니다.
훌륭하군요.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있어요. 갑니다. 뭐랄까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아, 반갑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탐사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갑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전진 앞으로. 화면 잡혔습니다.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 수고.
해피엔딩이다.
와, 진묵이 형!
야, 진묵이
진짜 감동이었다, 감동.
아,
수고했다.
아, 업을 실수로 안 찍었어.
아니, 진짜 진묵이 형 엄청 신중하게 하는 거 느껴져가지고.
그러게.
아, 진묵이 형 오졌다, 진짜.
<laughs>
감동이었다, 감동.
진짜 변수 일도 없게 하려고 했어.
푸른지옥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충성.
진묵이 형 진짜 오져버렸다, 오져버렸어.
잘했네.
아, 다행이다.
역시 진묵이 형은 dropship 쓰면서 칠 패 타이밍이라니까.
<laughs>
<laughs>
테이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다 저의 큰 그림이었습니다. 알죠?
아,
짭지야, 나한테 쏘지 말아라. 난 솔직히 감이 없다.
아, 아닙니다, 형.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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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받으셔야죠. 아니, 아니, 아니. 받으세요, 형.
형 좀 살려줘라, 짭지야.
이런 거.
그러지 말아라.
학수 일꾼 안 뺐지?
아이고, 김유나님 오십 개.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유나님 형. 아이고.
페인프리 브이님 별풍선
아유,
아, 마음이
백 개 감사합니다.
김유나님 오십 개
아프다.
춘계 사령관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푸른 지옥님
꽝.
우리 페인프리 형님 감사합니다.
오십 개, 경장님 밖에 감사합니다. 스폰 고맙습니다. 잡채야, 형도 졌으니까
네. 아이!
안 빼고 했네.
아이, 다 쏠게요, 이거. 이런 거 그냥 싸야 돼.
그럼 받을게. <laughs>
아, 다행이다.